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마감하는 어, 공유 영상인데 어, 제가 뭐 좀 외부 애플이나 어, 그리고 소니, TSMC 가장 많이 어, 얘기를 꺼내는 말인데 어, 우리는 삼성전자 주주입니다. 그리고 대부분이 삼성전자를 들고 계시고, 그리고 어, 제가 지금 얘기하는 어, TSMC나 인텔 그리고 소니 뭐 이런데 혹시 해외 주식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어, 여러분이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어, 저는 삼성전자 이외 타 종목들은 어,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와 경쟁관계에 있는 종목들은 음, 사실상 어, 삼성에 대해서 공유를 하는 입장에서는 뭐 나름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어, 좀 욕을 좀 많이 합니다. 어, 그렇다고 그 기업에 대한 뭐 업종에 종사를 하고 계시는 분과 욕을 하는 건 아니고, 삼성과 관련해서 어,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어, 편파죠. 편파 공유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음, 삼성전자 어, 뭐 엄청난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 상당한 어, 초격차 기술력. 자, 이게 강점이 되지만 일본의 자랑은 소니죠. 어, 좀 소니가 어, 과거에 전자 관련해서 뭐 가전 어, 상당히 세계적으로도 어, 알아줬지만 지금은 거의 마탱이가 갔죠. 그 자리를 삼성전자가 고스란히 어, 그 자리를 차지를 하고 지금 현재 마지막 어, 희망이라 할 수 있는 음, 이미지 센서 어, 어떻게 보면 일 위지만 삼성전자가 야금야금 잡아먹고 있습니다. 자, 소니가 똥줄이 탔는지 어, 지금 위태롭지 않는가, 향후 몇 년 안에 뭔가 대변화가 또 일어나지 않는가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소니가 음, 대만의 TSMC 어, 손을 내밀었죠. 얼마 전에 TSMC가 어, 일본 정부의 뭐 요구에 의해서 뭐 일본의 어, 지금 레거시 공정이죠. 음, 이십이 나노에서 이십팔 나노 공장을 짓는다. 물론 보조금을 받고 공장을 짓는다고 했지만 뭐 연구소도 어, 얘기가 나왔고 어, 일본에 투자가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. 물론 미국의 마이크론 역시도 어, 검토를 하고 있겠죠. 자, 그런데 어, 제가 여러분한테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성전자의 위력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왜냐하면 소니가 여러분 이미지 센서 깨지고 나면 뭐가 있습니까? 어, 게임? 뭐 게임 말고 뭐 특별한 거 있습니까? 사실상 어, 이미지 센서는 여기서 무너진다면 소니 어, 거짓 뭐 성장 동력은 거짓 뭐 박살났다 생각하셔도 되는데, 소니가 삼성이 얼마나 무서웠으면 어, 대놓고 TSMC하고 또 협력을 하겠습니까? 자, 일단은, 음, 소니가 TSMC 공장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려는 검토를 하고 있다. 뭐 긍정적인 검토겠죠. 뭐 결정 났다는 건 아니지만 지금 외신에 따르면 뭐 여러 가지 긍정적으로 지금 아마 아, TSMC와 어, 적극적으로 아마 짝짝꿍이 되지 않을까. 한마디로 어, 새로운 공장을 짓는데, 어, 일본 정부, 소니, 이 대만, 이 반도체 밀월에 가깝다고 어, 평가해야 되겠죠. 일단 뭐 TSMC 자체가 지금 미국, 어, 일본, 일본에 공장을 짓는 그 자체가, 어, 제, 그냥 제 그냥 막 약간 좀, 어, 그렇게 뭐 이상하게 듣지는 마시고, 어, 일본은 워낙, 어, 자연재해가 심하죠. 물론 대만도 지진은 잘 일어나지만 그냥 말 그대로 일본 침몰이죠. 어, 일본은 겁이 납니다. 화산, 지진 장난 아니죠. 자, 공장 잘못 지었다가, 어, 자연재해로 개판 오 분 전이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투자는, 어, 도루묵이고, 어, 상당한 악재가 생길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그러한 리스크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놔야 돼요. 어느 기업이든 한국과의 몰빵, 어, 우리가 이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뭐 애플이나, 어, 해외 뭐 거대 팹리스들이 있죠. 어, TSMC의 독보적인, 어, 기술 때문에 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, 삼성전자의 이 선단 공정까지도 있는데, 어, 애플을 예를 들면 뭐 TSMC하고 미치도록, 어, 사랑하는 관계죠. 자, 그러다가 TSMC가 갑자기 자연재해나 마탱이가 갔다. 이러면 애플은 끝장이 나는 겁니다. 간밤에 애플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, 어, 컨센서스와 좀 약간 좀 떨어지는, 어, 그러한 결과가 나오면서, 어, 애플 주가의 영향인지, 어, 국내, 어, 코스피 시장이 뭐 영, 어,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, 일단 뭐 그건 아니겠죠. 뭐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이 더 크지만, 일단 뭐 삼성전자의 위력으로 봐서, 어, 지금 소니가 지금 이미지 센서와 관련한, 어, 그러한 점유율 만족을 못 할 겁니다. 왜냐, 무섭게 차고 오르고 있죠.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만 하더라도 지금 이, 어, 이미지 센서 점유율은 이천이십일 년 그 스마트폰 이미지 센서, 이 스마트폰 이미지 센서는 삼성전자가 이 이억 화소를 내놓을 정도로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소니는 똥줄을 타고 있는 위치죠. 지금 뭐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이천이십일 년 스마트폰 이미지 센서와 관련해서, 어, 점유율이지만 이때 뭐, 어, 소니는 사십이 퍼센트, 삼성이 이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소니의 사십이 퍼센트는, 어, 전 그 점유율보다 소폭 떨어졌고 삼성전자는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전반적인 이미지 센서 시장의 그 점유율은 소니가 사십 퍼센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삼성이 뭐 십 퍼센트 후반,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좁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유율이 단순히 좁아지는 게 아니라 삼성의 기술력과 이러한 여러 가지 자금력, 그리고 반도체 기술력 뭐 이런 걸 절대 무시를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니가 어 상당히 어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안달이겠죠. 그러니까 최근에 그 일본 정부와 그 대만의 TSMC의 그 투자 그와 관련해서 일본 정부에서 오조 정도의 그 보조금까지 지원을 해준다는, 어 물론 구마모토 현이죠. 물론 그 그쪽에 어 TSMC의 그 레거시 이십이에서 이십팔 나노 공정으로 생산되는 게, 어 물론 뭐 이미지 센서나 뭐 micro control unit, 물론 차, 차량용 반도체 이런 전반적인 게 뭐 일본에서 뭐 공급에 대한 불안정성을 해소하기 위해서 물론, 어, 손을 내밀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, 어, 그와 동시에, 어, 소니도 TSMC에 어느 정도의 투자, 음, 투자를, 어, 지금 하려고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확실한, 어, 삼성전자를 어느 정도 견제하기 위한 이유가 아마 제일 강할 것 같아요. 일단 뭐 전문가들, 일본 언론에서 하는 말도 있지만 뭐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하는데, 음, 제일 중요한 거는 반도체 부족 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뭐 공급처 확보 차원이겠죠. 어, 가장 근사한 얘기가 이 소니의 그 주력 제품이 이미지 센서 자체가, 음, 어느 정도 어느 확보를 하기 위해 뭐 그런 구실도 뭐 강할 것 같고, 그리고 소니가, 어, 외부의 의존도가, 어, 어느 정도 그 이미지 센서 중에서, 음, 연산부와 관련된 그런 이미지 센서는 지금 TSMC 상당히 의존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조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, 어, 일본 언론에서 얘기하는 건 삼성을 견제하기 위한 게, 어, 좀 큰 것 같은데, 저는 삼성 견제가, 어, 그다지 제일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계속해서 점유율을 줄여나가고, 그리고 삼성전자 내부에서도, 어, 이미지 센서와 관련해서는 일본의 소니를 가장 점유율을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을 만큼, 음, 강한 자신감을 그 전부터 어필을 계속해서 해왔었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무서울 정도로 맹추격하고 있습니다. 뭐 삼성전자가 뭐 돈이 없습니까? 어, 지금 소니는, 어, 영업 현금 흐름이라고 하겠죠. 최근에 오 년 수준을 보더라도, 어, 소니는 삼성전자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. 그 정도로 뭐 현금에서도 삼성전자가 워낙 막강하고, 단지 지금 점유율이, 소니가 점유율이 기존부터, 어, 강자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지만, 삼성전자는, 어, 소니를 지금 어느 정도 기술에서도 뒤지지 않고 이 막강한 현금, 그 향후에 이 반도체, 어, 가 물론 이미지 센서 시장은 점점 넓어지겠지만 커 나가겠지만, 어, 삼성이 무서운 거예요. 어, 기술이 없습니까? 돈이 없습니까? 맞죠? 음, 그리고 일단 여기에 대해서 뭐 소니가, 어, 삼성의 어, 위력에, 어, 식급을 하고, 어, 지금 티에스엠씨한테 어, 어떻게 보면 러브콜을 보낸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두 번째 주제가 뭐냐면, 어, 실질적으로 제가 이 얘기를 먼저 꺼내려고 했지만, 음, 오늘 그 김현석 삼성전자 사장이죠. 어, 물론 C입니다. C 부분, 뭐 가전이죠. 가전이 삼성전자 전체 삼 분기에 그 칠십삼 조 매출 중에 차지하는 비율이, 어, 뭐 반도체에 비하면 그렇게 큰 건 아니겠지만, 제가 왜, 에, 이 얘기를 하느냐면, 오늘 얘기 나온 게 모든 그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나온 얘기인데, 음, 삼성전자 가전 여러분, 스마트폰 소니의 웬만한 건 거진 다 뺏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전 세계의 이 가전 점유율이 삼성전자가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, 어, 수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렇다면 뭐 대표적인 게 스마트폰을 필두로 해서, 어, 스마트 티비, 뭐 가전, 뭐 일반 티비부터 시작해서, 음, 냉장고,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세부적인 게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향후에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에이아이는 삼성전자가 향후 미래 먹거리 중에 가장 또 중심이 되는 이재용 부회장이 가장, 어, 역점적으로, 어, 관심을 가진 게 에이아이죠. 물론 에이아이 시장은 향후에, 음, 전체 반도체, 시스템 반도체 중에서도 에이아이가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율은 해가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 에이아이와 관련한, 어, 최근에 그 제가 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. 엔비디아, 어, 시총, 반도체 시총 일 위에 등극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. 어제 따끈따끈한 얘기를 했는데, 물론 티에스엠씨를 제껴버리고, 어, 매출, 영업이익 삼성전자 비교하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얼라죠. 거의 얼라. 하지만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지피유, 어, 이게 투자자들로부터, 어, 미래에 대한 기대치를 엄청나게 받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단숨에, 어, 뭐 이게 뭐 엔비디아가 무서울 정도로 시총이, 시총을 끌어올렸는데, 음, 대단합니다. 티에스엠씨를, 어, 근소하게 앞질렀는데 뭐 언제 또 뭐 바뀔지는 모르겠지만, 전문가들도 당분간은 뭐 엔비디아의, 어, 시총, 반도체 시총 일 위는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래 얘기를 하는데, 그만큼 엔비디아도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지피유, 어, 이게 대세라는 건, 어, 미래 기대치까지 반영하는 거 보면 이 에이아이 무시할 수 없습니다. 이 에이아이를 삼성전자는, 어, 전 세계의 점유율, 어, 이걸 적극적으로 아마 활용을 할 것 같은데, 여기에 모든 가전제품에 에이아이를 탑재를 하겠다고 합니다. 자, 에이아이 탑재, 여러분 그냥 탑재가 됩니까?
물론 반도체입니다. 에이아이. 삼성전자가 반도체에 대해서는 날고기죠. 그리고 향후에 이 파운드리로도 분명히 수주를 받겠지만 단순한 에이아이가 아니라 이 고성능 칩과 관련된 이거는 향후 삼성전자의 핵심적인 미래 먹거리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삼성전자도 역점을 두고 하는 부분입니다. 자, 이 에이아이 모든 가전에 탑재가 된다면 음, 애플이죠. 애플이 뭐 자체 플랫폼으로 물론 애플 아이폰에 웬만한, 그리고 뭐 맥북부터 시작해서 애플은 다방면으로 자기네들 플랫폼 위주로 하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전 세계의 이 가전과 관련된 어떻게 보면 차별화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당장 삼성전자가 애플처럼 뭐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가전의 점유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여기 에이아이 탑재, 그리고 뭐 연동되는 그런 시그널까지 노리고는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여기에 뭐 에이아이 칩이나 이런 게 다방면으로 가면 향후에 뭐 반도체 칩은 어, 장난이 아니겠죠. 더군다나 에이아이. 자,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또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창출을 할 걸로 지금 짐작이 됩니다. 자, 그만큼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 시장성, 거기에 가장 선도적으로 삼성전자의 어, 가전에 대한 어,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는 말이죠. 일단 전 모든 가전제품에 에이아이를 탑재하겠다 어, 밝혔습니다. 자, 이게 향, 향후 과연 어떤 파장이 일으킬지, 자, 이거 역시 기대가 됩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일단 소니가 삼성전자의 이 위력에 다시 한번 똥줄을 타면서 TSMC에 손을 내민다는 그런 얘기와, 그리고 삼성전자의 모든 가전에 에이아이가 어, 탑재가 될 거다는 그런 얘기. 자, 이건 역시 삼성전자, 이거 역시도 호재입니다. 호재. 자, 여러분, 어, 내일 다시 한번 제가 뭐 몸이 좀 안 아프면 어, 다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